분리수거장에서 가져온 LG전자의 데스크탑 컴퓨터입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볼게요. 케이스는 2012년에 출시된 T60 케이스인데요. 유광 재질로 되어 있으며 전원 버튼이 사각형이고 여기에 전원 표시등과 하드 표시등이 같이 되어 있네요. ODD는 DVD 멀티이고 LG전자답게 M 디스크를 지원하네요. 슬라이딩 I/O 커버를 열어봤습니다. 멀티리더기에 마이크로 SD 카드가 있고 USB 2.0 2개, 오디오 단자가 있습니다. CPU는 인텔 펜티엄 프로세서가 장착되었고 밑에는 LG 로고가 있습니다. 윈도우 탑재 모델로 알고 있는데 특이하게도 얘는 윈도우 스티커가 붙어있지 않네요. 그런데 케이스 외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전주인이 페인트 칠을 하셨는지 제대로 관리를 안 한 것 같네요. 오른쪽에 제품 정보 태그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델명은 T60BS AHG211, T60 케이스 이름이고 BS는 메인보드 기판 이름입니다. 제조년도 2013년 5월식이고 옆에는 윈도우 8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윈도우 7까지만 해도 전면에만 윈도우 스티커를 붙였는데 윈도우 8 이후에는 옆에만 제품 정보 태그 옆에 스티커를 붙이는 듯 하네요. 후면 단자를 살펴볼게요. PS2 키보드 마우스 단자고 USB 2.0 6개, 인터넷 단자, serial 포트와 내장 그래픽, DVI, VGA 단자가 있고 밑에는 오디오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픽 카드도 달려있는데 DVI, HDMI 그리고 VGA 단자가 있습니다. 맨 밑에는 파워이고 뚜껑을 열기 위해 나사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뚜껑 열어봤습니다. 일단 LG 컴퓨터답게 CPU 쿨러에 먼지 필터가 있는 것이 특징이네요. 메인보드는 PC 파트너 A236 H61 보드죠. 그래픽카드도 달려있는데 GT620입니다. GT620 1기가. ODD는 SATA이고 얘는 멀티리더기인데 하드 열기 전에 나사 두 개 다 풀고 ODD 제거하고 가이드까지 분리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가이드 분리하면 메모리부터 보이는데 DDR3 4기가 두 장이 들어갔네요. 총 8기가 장착되었습니다. 하드도 역시 가이드 풀어야 열 수 있겠는데요. 탈착한 하드 베이의 모습인데요.
LG전자 하드 500기가 윈도우 8 Korean 13년 5월. 정확한 하드 이름은 도시바 제품이네요. 2013년 3월 제조. 하드베이 잘 보시면 이렇게 3.5인치 bay가 하나 있고 안쪽에는 2.5인치 bay도 하나 있네요. LG전자만 유일하게 2010년대 초반부터 2.5인치 bay가 적용되기 시작했네요. 아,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3.5인치 하드 bay가 있긴 하네요. 나사가 이렇게 된 걸 봐서는. 참고로 파워는 성호전자의 270W TFX 타입입니다. 원상태로 복귀하고 컴퓨터를 켤게요. 조립은 분해 역순이죠. 네, 멀티탭 전원 켰고 모니터도 켰습니다. 이제 컴퓨터를 켜볼게요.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바이오스 setup에 들어가야 되는데 LG전자 메인보드는 delete 키일 거예요. 바이오스 버전은 PSI0B 2013년 2월 6일 버전이고 메모리는 8기가 DDR3 1333 1600이 꽂혔는데 펜티엄 제원 때문에 1333으로 downclock해서 동작하고요. CPU는 펜티엄 3세대 G2022 들어가 있습니다. 운영체제로 윈도우 8과 윈도우 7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네요. 윈도우 8부터 UEFI를 지원합니다. SATA 당연히 LHCI로 되어 있고 4기가 두 장 꽂혀 있죠. ME 8.1.30.1350 윈도우 Boot Manager 안전부팅 당연히 켜져 있죠. 부팅하겠습니다. 윈도우는 몇 버전일까요? 네, 윈도우 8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망작 윈도우 8이 깔려있네요. 보시다시피 로그온 하자마자 메트로 태블릿에서 볼 법할 만한 메트로 UI 앱이 보입니다. LG 앱 항목 보시면 지금 단종된 소프트웨어가 많이 있죠. 마이피플하고 지금은 단종이 된지 오래됐고 푹도 2019년에 웨이브로 바뀐 걸로 알고 있죠.
또 윈도우 8에 주로 들어갔었던 프레시 페인트, 그림판 같은 게 들어갔네요. 옆에는 LG 어쩌고 저쩌고 소프트웨어 같은 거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2013 평가판 안내가 달려있고 데스크톱을 누르면 바탕 화면이 보입니다. 윈도우 8의 주요 특징인 작업 표시줄에 시작 아이콘이 없다는 점이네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윈도우 탐색기, LG 컨트롤 센터, 업데이트 센터, 리커버리 센터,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평가판 프로그램. 옆에 노턴 안티바이러스 2013 설치 파일도 있었는데 1년짜리 라이선스인데 이미 만료가 돼서 과감하게 지워버렸습니다. 윈도우 8K, LG OEM, DVD 드라이브 LG 거고 내장 랜카드는 인텔 기가비트죠. 82579V. 디스크 하드는 도시바 하드죠. 그래픽카드 내장하고 외장 둘 다 잡혔는데 GT620 1기가가 들어가 있고 내장 사운드 가장 많이 들어가는 리얼텍 칩이죠. 메인보드는 H61, 펜티엄 G2020 2코어 2스레드입니다. 2코어 2스레드죠. LG 컨트롤 센터부터 들어가 볼게요. 별거 특이한 점은 없습니다. 업데이트 센터, 드라이버 최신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을 잡아주는 프로그램이죠. LG 리커버리 센터, 복원 솔루션이죠.
초기화 버튼 누르면 LG전자의 자체 복구 프로그램이 안 나오고 윈도우 8에서 제공하는 마이크로소프트 자체 복구 프로그램이 나오네요. 오피스 2013인데 정품 인증을 키를 가지고 있으면 정품 인증하거나 오피스 365 무료 체험을 해보라고 하네요. 참고로 오피스 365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365로 바뀐 걸로 알고 있죠. 복구 영역 잘 살아있는지 확인해보고 복구 파티션 잘 살아있죠. 스마트 쉐어, 공유 폴더 같은 건데 딱히 특이한 점은 없고 앱 모두 보기, 인터넷 메트로 앱으로 들어가 볼게요. 구글 잘 들어가지죠? 그러면 뭔가 이상한데? 유튜브 윈도우 8에 달려있는 익스플로러 버전은 10 버전이네요. 보시다시피 유튜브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더 이상 지원하지 않아서 이렇게 브라우저를 업데이트하고 뜹니다. 여기 PIP 화면 구성 가능하고 닫기, 인터넷 익스플로러 10 버전이죠. 할 게 없으니까 컴퓨터를 바로 끌게요. 솔직히 윈도우 8은 망작이었어요. 그래도 아톰 CPU가 적용된 저가형 태블릿에는 많이 들어가긴 했죠. 네, 컴퓨터 꺼졌습니다. 이상으로 LG전자 윈도우 8 컴퓨터 리뷰를 마칩니다.